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 주요 사업에 대한 내년도 국가 예산 9,397억 원이 정부 예산안에 반영됐습니다. 이같이 반영된 국가 예산은 아직 구체적으로 배정되지 않은 8개 사업과 국회 심사 과정에서의 증액분을 감안하면 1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이 새만금호 수질 2급수 달성 등 새만금 9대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공동행동은 오늘 출범식을 열고 이들 정책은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도민 이익을 최대화하는 대책이라며 대선 후보들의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추석 차례상에 올라가는 배가 흑성병에 늦장마까지 겹치면서 농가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명절 특수로 재미를 봐야 하는 배 가격이 지난해보다 30%에서 40%나 폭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일 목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내년도 국가 예산에 대한 기획재정부의 심의가 마무리된 가운데 군산의 확보액은 9,397억 원입니다. 아직 반영되지 않은 8개 사업과 국회 증액분을 감안하면 1조 원은 무난하게 넘길 걸로 전망되는데요. 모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획재정부가 확정한 내년도 군산 예산은 9,397억 원. 당초 군산시가 요구한 330개 사업 1조 755억 원의 87.3% 수준입니다. 하지만 아직 확인되지 않은 사업까지 포함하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행정안전부, 문체부, 산림청을 비롯한 일부 중앙부처 풀 예산들의 자치단체 교부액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미확인된 예산이 10월 정도에 추가되면 우리시 정부 예산안은 약 9,800억 원대로 증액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늘어날 예산은 군산사랑 상품권 관련 386억 원과 군산항 제2준설토 투기장 축조 50억 원, 비응항 어항구 확장 개발 24억 원 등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정부의 신규 사업 억제 기조 속에서도 새로운 사업 예산 반영이 눈에 띕니다. 스마트 수산가공 종합단지 14억 원과 군산항 금란도 개발 5억 원 등 17건 6,571억 원입니다. 계속 사업으로는 새만금 자동차 수출 복합단지 조성 95억 4천만 원과 군산항 7부두 야적장 조성 125억 원 등입니다. 국가예산 확보의 추진 동력은 새만금입니다. 새만금 신항만 조성 1,261억 원과 국제공항 건설 200억 원, 새만금 산업단지 임대용지 조성 298억 원 등이 반영됐습니다. 부처 심의 단계에서 쟁점이 됐던 산업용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과 스마트 수산가공 종합단지 등 8개 사업은 어렵게 확보했습니다.
올해 초 군산이 국가산업단지 대개조 사업지역에 선정되면서 6개 사업도 내년 예산에 반영돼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특히 금란도 재개발 사업 5억 원이 포함되면서 10년 넘게 답후 상태였던 금란도 개발이 본격 추진됩니다. 반면 새만금 기업성장센터 건립 147억 9천만 원과 조선 기자재 기업 업종전환 지원 52억 원 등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인되지 않은 예산과 국회 심의에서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은 사업비가 포함될 경우 7년 연속 1조 원 시대 달성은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국회 단계에서 958억 원을 증액하는 성과를 거뒀고 매년 국회 심의에서 평균 500억 원 이상 증액을 이뤄놨기 때문에 현재 기재부 반영 상황을 고려했을 때 7년 연속 1조 원 확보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는 10월 말 진행되는 정기국회. 군산시는 내년 예산안이 최종 확정되기까지 정치권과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KCN 모형숙입니다.
군산 전북대병원 사업비 증액과 관련해 정부의 최종 승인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사업비 변경 계획서가 교육부에 제출돼 이달 중순 기획재정부 심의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기재부 심의에서 적정성 결론이 내려지면 사업 추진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되지만 부정적인 의견이 나올 경우 건립이 상당 기간 늦어질 걸로 전망됩니다. 건립 비용은 당초 1,853억 원보다 2배 이상 늘어난 4천억 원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의 내년도 정부 예산안이 2,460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그린 뉴딜과 신산업의 중심지로 육성하기 위해 미래 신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문화 관광 활성화에 중점을 둔 예산이 반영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장기 임대 용지 조성 298억 원과 재생에너지 전문 인력 양성센터 32억 원, 남북도로 1, 2단계 1,692억 원, 간척사 박물관 건립 80억 원 등입니다. 또 내년 신설 예정인 기후대응기금을 활용한 지능형 전력망과 에너지 저장 장치 등 스마트 그린 산단의 필수 기반시설 구축 예산도 포함됐습니다. 제58회 전라북 도민체육대회가 익산에서 개막합니다. 익산시는 제58회 전라북 도민체육대회가 내일 볼링 경기를 시작으로 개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오는 10월 31일까지 익산시를 주 개최지로 하고 도내 시군에서 경기들을 분산 개최합니다. 익산시는 코로나19 발생 이후 처음으로 개최되는 도민체전인 만큼 안전한 체전이 될 수 있도록 종합방역관리계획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보건환경연구원 서부 분원을 익산에 건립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김정수 도의원은 제384회 임시회 5분 발언을 통해 위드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 전북보건환경연구원 서부 분원을 익산에 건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익산과 군산 등 서부권의 코로나19 검사 수요가 지난 5월 기준 40.9%에 이르고 있다며 검사 의뢰를 위한 이동 시간을 줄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서부권 교통 요충지이고 접근성이 높은 익산에 건립하는 게 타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2023년 새만금에서 열리는 세계 잼버리 대회 개최 일정을 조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성경찬 도의원은 제384회 임시회 5분 발언에서 새만금 잼버리 대회가 열리는 8월 1일부터 12일은 날씨가 가장 더운 기간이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또 새만금 잼버리 대회 부지는 바다를 접한 넓은 평지여서 높은 온도와 습도로 인해 야영 활동과 숙식에 불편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성 의원은 전라북도가 조직위원회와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세계 스카우트 연맹에 대회 일정 변경 요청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이 새만금 9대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공동행동은 오늘 출범식을 열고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또 도민들의 이익은 최대화하는 정책들을 제시한다며 대선 입지자들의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이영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 대회의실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이 출범하면서 기자회견을 열고 20대 대통령 선거 출마 예정자들에게 새만금 관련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지금 새만금 사업이 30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도민에게는 이익을 발생시키지도 못하면서 환경 파괴는 너무 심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환경 파괴도 최소화시키면서 오히려 환경을 이용해서 도민의 이익도 도모할 수 있는 새로운 새만금 개발 계획으로의 전환, 이것이 꼭 필요하다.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은 해수유통 확대와 생태계 복원을 통한 그린 뉴딜과 해양 생태관광 중심지 조성을 비전으로 삼고 9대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새만금 9대 정책으로 해수유통 확대로 2급수 수질 새만금호 달성, 새만금 국제적 해양생태 관광지 조성, 새만금 2000헥타르 양식단지 조성과 수산업 복원, 재생에너지로 국내 최초 아리백 산단 조성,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과 농어민 우선 분양, 새만금 사회적 경제특구 조성, 새만금 사업 민간협의회 구축, 해수 유통기반 새만금 기본계획 변경, 단계적 완성형 개발 추진 전력 마련 등을 주장했습니다. 특히 가장 핵심적인 정책이라 할 수 있는 해수유통 확대로 2급수 수질 새만금호 달성을 위해 방조제 길이의 2%에도 못 미치는 540m 가력과 신시 배수관문 외의 관문 추가, 지하터널 건설, 조력발전소 건설 등의 해수유통 확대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또 새만금호 상류 농생명용지 구간은 3등급, 하류 도시용지 구간은 2등급으로 목표 수질 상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해양 관광과 수산업 활성화, 새만금 아리백 산단 조성이 가능할 수 있다고 제시했습니다.
이 대선 후보들에게 새만금의 새로운 개발 방향에 대한 어떤 그 변화를 촉구를 하게 될 겁니다. 이런 9대 정책을 중심으로 이제 그 중심은 해수유통과 이러한 그 경쟁력 있는 환경 자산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 지역들 주민들의 의견을 같이 받아서 전북 전체가 같이 정말 제대로 된 새만금 계획을 추진하는 것을.
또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은 정부 부처 및 전북도와 협력해 새만금 거버넌스 구축에도 적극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존 새만금 해수유통 공동행동이 새만금 담수호에서 해수유통으로의 전환을 이뤄낸 만큼 새만금 살리기 공동행동의 앞으로 행보가 주목됩니다. KCN 이영택입니다.
군산 시민 90.8%가 국민지원금을 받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1인당 25만 원씩 지급하는 국민지원금은 전 시민의 90.8%인 24만 1,915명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급 신청은 오는 10월 29일 마감하며 지원금은 신청 다음 날 지급됩니다. 사용처는 군산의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오는 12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익산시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재정 자금을 빠르게 집행합니다. 익산시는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와 소상공인, 근로자, 소외계층의 생활 안정을 위해 660억 원의 재정 자금을 신속하게 집행합니다. 시는 추석 전인 이달 17일까지 사회복지 취약계층 지원 분야와 건설공사 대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올 들어 군산의 인구가 1,800여 명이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8월 말 현재 군산 주민등록상 인구는 26만 6,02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달 대비 200명이 감소했고 절반 이상이 직장을 이유로 군산을 떠난 걸로 분석됐습니다. 올 들어 8개월 동안 감소한 인구는 모두 1,833명으로 한 달 평균 229명이 줄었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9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961명입니다. 지역 발생 1,927명, 해외 유입 34명입니다. 사망자는 11명이 늘어 2,303명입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부터 오늘 오전 7시까지 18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11명을 비롯해 익산 3명, 남원 2명, 임실과 부안 각각 1명입니다. 전라북도는 신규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를 아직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3,632명으로 늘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어제 기준 0.75를 기록했습니다. 군산에서 지난달 코로나19 확진자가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지난해 2월 코로나19 확진자 1명이 나온 이후 지난달에는 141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년 동안 발생한 123명보다 많은 걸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7월에는 76명으로 뒤를 이었고 4월에는 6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농가들이 추석을 앞두고 과일 수확에 한창입니다. 특히 배는 차례상과 명절 선물에 빠질 수 없는 과일인데요. 하지만 흑성병에 늦은 장마까지 겹치면서 코로나19로 힘든 농민들의 한숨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익산의 대표 특산물 배. 익산 배는 추석 차례상이나 명절 선물은 물론 일본까지 수출되는 효자 품목입니다. 지난해 기준 상품배 15kg의 가격은 3만 원에서 3만 5천 원. 그러나 올해는 비슷한 품질의 배가 2에서 3만 원대에 그칩니다.
이제 올 초에 냉해도 있고 뭐 흑성병이나 뭐 얼룩가 얘기도 됐고 지금 수출 작업을 하는데 작황이 안 좋다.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진 주요 원인은 흑성병. 흑성병이 배의 당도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지만 껍질에 검은 점들이 생기는 만큼 상품성을 크게 좌우합니다. 점의 개수가 두세 개를 넘어가면 가격은 절반까지 떨어집니다. 피해가 심한 농가는 수확량의 70% 이상을 가공식품 또는 식당용으로 싸게 팔아넘겨야 합니다.
8월 중순경보다는 박스당 10,000원 이상 떨어졌죠.
흑성병 말고도 농가의 골칫거리는 또 있습니다. 길어지는 장마로 배 껍질에는 곰팡이가 슬고 배나무를 말라 죽게 만드는 화상병은 사람을 통해서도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병충해는 농가마다 피해 정도가 크게 차이나 재해보험 적용이 안 되는 만큼 농민들은 농가 출입을 제한하는 등 안간힘을 쓰고 있는 상황. 대목을 앞두고 있지만 농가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KCN 하준입니다.
보건의료노조가 총파업을 전격 철회하면서 군산의료원의 의료 공백과 현장의 혼란은 피하게 됐습니다. 보건의료노조와 보건복지부는 어제 오후 3시부터 벌여온 제13차 노정 실무협의가 자정을 넘긴 오늘 새벽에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양측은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 이어지는 엄중한 상황을 인식하면서 파업 자제의 의견을 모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노조는 이번 교섭을 통해 공공의료 확충과 감염병 대응체계 구축, 보건의료 인력 확충 등 성과 있는 합의를 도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군산의 한 부직포 공장에서 불이 나 12시간 만에 완전히 꺼졌습니다. 군산소방서에 따르면 어제 오후 5시쯤 오식도동의 한 부직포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1시간여 만에 큰 불길은 잡았지만 가연성 물질인 부직포에 붙은 불씨는 오늘 새벽에서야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공장 내부가 모두 타고 부직포 원료 등이 소실돼 수억 원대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공장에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화 금융사기인 보이스피싱 범죄가 갈수록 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전북경찰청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7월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모두 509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414건에 비해 22.9% 늘었습니다. 피해 금액은 78억 6천만 원에서 145억 원으로 84.5% 증가했습니다. 조직원이 피해자를 만나 피해금을 직접 전달받는 대면 편취형 범죄는 168건에서 386건으로 증가했습니다. 군산에서 60대 여성이 몰던 승용차가 카페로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군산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31일 오후 5시 15분쯤 수송동의 한 카페로 60대가 몰던 승용차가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카페 유리와 테이블 등이 부서졌습니다. 경찰은 CCTV 영상 등을 분석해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군산 시민회장 산업장의 조희민 풍림파마텍 대표이사 등 5개 분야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군산 시민회장 선정심사위원회는 오늘 시민회장 후보자에 대한 심사를 벌여 이같이 선정했습니다. 이번 수상자로는 문화예술체육장 이완재, 애향봉사장의 박금옥, 산업장 조희민, 노동장 김시봉, 농림수산장 민윤기 등입니다. 한편 오는 10월 1일 제59회 군산 시민의 날 기념식에서 시민회장을 수상할 예정입니다.
익산시가 추석을 맞아 다이로움 카드 이용 인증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익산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침체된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를 위해 추석 명절 전통시장 장보기 다이로움 카드 이용 인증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이달 22일까지 지역 내 전통시장 안에 있는 상점에서 익산 다이로움 카드를 이용해 물품 구입 또는 식사비로 3만 원 이상 결제한 후 인증 이벤트에 응모한 선착순 1,000명에게 10,000원 포인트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벤트 응모 방법은 시 홈페이지 익산 소식과 익산 다이로움 애플리케이션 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전북교육청이 2022년도 주민참여 제안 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도민 온라인 투표를 진행합니다. 도교육청은 도민 공모와 전문가 컨설팅 등을 거친 74개 사업을 1차로 추려 7일에서 16일 온라인 투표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투표는 도교육청과 각 교육지원청 및 직속기관, 일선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거나 전북교육청 주민참여 예산 온라인 투표를 검색해 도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가 경찰이 양경수 위원장을 구속한 것과 관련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노동자와 민중을 대변하는 조직의 위원장을 구속한 것은 민주노총을 향한 선전포고나 마찬가지라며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많은 모습으로 총파업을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수산자원 회복을 위해 대농갱이 종자 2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전북도는 대농갱이 자원량 증대와 농민과 어업인의 소득 증대에 기여하기 위해 진안군 금강, 무주군 남대천 2개 하천에 자체 생산한 대농갱이 종자 2만 마리를 방류했다고 밝혔습니다. 도 관계자는 최근 하천 개발과 환경 변화로 자원이 감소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역 농어민의 소득 창출과 생태계 보호를 위해 지속적으로 방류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윤현석입니다.
익산시가 코로나19로 인한 청년들의 취업난 해소를 위해 홀로그램과 디지털 마케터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이번 교육은 지난 6월부터 오는 17일까지 3개월 동안 40명의 청년이 참여해 정보통신 실무교육과 훈련 등 전문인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직무 수행에 필요한 능력을 갖춘 젊은 인재들이 양성되면 익산에 머무는 효과와 기업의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정헌율 시장은 청년들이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취업과 주거, 문화 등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광대학교가 AR, VR을 활용한 메타버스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교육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원광대는 지난 2019년 2건, 지난해 5건의 AR, VR 교육 콘텐츠를 개발한 데 이어 6건을 추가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코로나19에 따른 비대면 온라인 수업의 질적 개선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창의공과대학 2층에 200메가와트 규모의 AR, VR 전용 강의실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메타버스 콘텐츠를 실험하고 연구 개발과 지원할 수 있는 첨단 시스템을 일반 시민에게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익산경찰서가 가정폭력 재발 우려 가정에 대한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익산경찰서는 가정폭력 재발 우려 가정에 대한 심의위원회를 개최해 가정폭력 재발 우려 가정의 선정과 해제, 등급 변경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서 관계자는 다수의 가정폭력 강력 범죄는 이미 신고 이력이 존재하는 가정에서 발생하고 있어 재발 우려 가정에 대한 적극적인 상담 연계와 모니터링을 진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전북 서부보훈지청과 1위 공업고등학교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북 서부보훈지청은 올해 신규 현충시설로 지정된 1위 공업고등학교 전쟁 참전 유공자 명비를 위해 현충시설 사랑을 위한 현충시설 결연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1위 공업고등학교는 해당 현충시설을 활용한 역사교육과 환경정화활동, 추모사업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 시립합창단이 오는 9일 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제81회 익산 시립합창단 정기공연을 개최합니다. 익산 어양동 지역협의체가 구형 목욕탕을 착한 가게 74호점으로 선정하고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전북은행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성 청소년에게 보건위생용품 100상자를 기탁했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 새벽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17도, 최고기온은 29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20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20도에서 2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0.5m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